자, 그리고 체키몽, 두까비, 에리본, 고라파덕, 또도가스. 안녕하세요, ECG 가브리입니다. 자, 오늘은 유월 사일에 발매되는 신제품 확장팩 백은의 랜스 그리고 칠흑의 가이스트를 준비해보았는데요. 이번 백은의 랜스와 칠흑의 가이스트는 바로 오늘인 오월 이십팔일부터 공인카드샵에서 선행 발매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저도 빨리 뜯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드샵에 다녀왔습니다. 또한 공인카드샵에서는 특별한 promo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이쪽 백은의 랜스를 두 박스 구매하면 사다이사 V의 특일 promo를 받을 수 있고요. 이쪽 칠흑의 가이스트를 두 박스 구매하게 되면 세레비 V의 특일 promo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칠흑의 가이스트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칠흑의 가이스트 한 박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삼십 팩과 백은의 랜스 때와 마찬가지로 포켓몬 어드벤처 환상의 포켓몬을 찾아라 캠페인 코드도 같이 들어있네요. 자, 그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랑둥이, 메리프, 오케이징, 골루구, 안개의 수정. 자신의 덱에서 초타입의 기본 포켓몬 또는 초타입 에너지를 한 장 선택해서 상대방에게 보여주고 패로 가져온다. 그리고 덱을 섞는다. 이게 예전에 나왔던 네트볼과 비슷한 효과를 가지고 있네요. 네트볼의 초타입 버전. 자, 두까비, 깜깜이, 레디안, 니암, 자, 그리고 요싱리스, 캐스풍. 오! 지난번 영상에서도 백은의 랜스에서도 캐스풍 두 종류 나왔었는데, 자, 한번 다 모아볼까요? 자, 에몽가, 고오스, 가라르 또도가스, 연격의 두, 두루마리 하늘의 권. 자, 이것도 연격 마스터스 나왔던 두루마리랑 또 다른 두루마리네요. 자, 화살꼬빈, 보송송, 또가스, 파이어로, 그리고 오, 첫 번째 V, 어치르돈 V가 나와주었습니다. 효과, 원신행동 팔십 데미지, 상대의 다음 차례 이 기술을 받은 포켓몬 V와 지엑스는 기술을 사용할 수 없다. 오. 두 번째 기술, 기가 임팩트 이백이십 데미지, 자신의 다음 차례에 이 기술 포켓몬은 기술을 사용할 수 없다. 자, 캘리본, 오기지게, 에블리, 스파이럴 에너지, 자, 그리고 칼라마네로. 자, 모단 단계, 고오스, 잎새코, 정의글러브, 포켓몬의 도구. 자, 그리고 크레세리아. 아, 맞다. 이 크레세리아가 굉장히 또 재밌는 카드인데요. 첫 번째 기술, 크레센도 글로우. 자신의 덱에서 초타입 에너지를 한 장 선택하여 자신의 포켓몬에게 붙인다. 그리고 덱을 섞는다. 성공 플레이의 첫 차례라면 붙일 수 있는 장수는 세 장까지이며 자신의 포켓몬 한 마리에게 붙인다. 예전에 나왔던 볼케니온과 굉장히 흡사한 뭐 이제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딱 볼케니온의 초타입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흑마 버드렉스가 초타입이거든요. 그래서 크레세리아랑 같이 좀 잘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고라파덕, 레디안, 줄무마, 고스트, 국화. 자신의 배틀 포켓몬에게 올려져 있는 데미지 카운터를 세 개까지 선택하여 상대 배틀 포켓몬에게 올린다. 내 포켓몬에게 있는 데미지를 회복하면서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줄 수도 있는 그런 카드네요. 그리고 또 생각났던 조합이 요즘에 뮤 앤 뮤츠 태그팀이 강력해서 따라큐로 이제 사용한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만약에 데미지 카운터가 세 개 정도만 올라가 있다면 국화로 데미지 카운터를 제거해서 따라큐를 벗어나면서 상대방에게 기술의 데미지까지 올리는 그런 플레이도 가능하겠네요. 자, 고라파덕, 줄무마, 캐스풍. 오! 자, 이렇게 하면은 저희 전편 백은의 랜스에서 나왔던 캐스풍 서른의 모습과 태양의 모습, 그리고 방금 뽑은 칠흑의 가이스트에서 나온 캐스풍 빗방울의 모습과 이제 일반 버전 모습까지 해가지고 캐스풍 네 종류를 다 모았네요. 자, 그리고 두비꿀, 케오퍼스, 골비람, 캐스풍, 모단단계, 럭키에너지. 자, 그리고 또도가스, 에블리, 사랑둥이, 카틀리아. 아, 이 카틀리아도 굉장히 좋은 카드죠. 자신의 패를 원하는 만큼 선택해서 원하는 순서대로 바꾸어 자신의 덱 맨 아래로 돌린다. 그 뒤 되돌린 장수만큼 덱을 뽑는다. 그래서 자신의 손패에 지금 당장은 필요 없는 카드가 있다면 카틀레아로 일단 되돌리고 새로운 카드를 뽑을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다음 흑마버드렉스 V의 슈퍼레어가 나와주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술 섀도우 미스트 십 데미지. 다음 차례에 상대는 패에서 특수에너지를 꺼내서 붙일 수 없으며 스타디움도 내려놓을 수 없다. 두 번째 기술 아스트랄 비트. 상대 포켓몬 두 마리에게 각각 데미지 카운터를 다섯 개 올린다. 오, 일단은 기술도 강력하고, 와, 이거 보세요. 슈퍼 레어 이쁘지 않습니까? 그리고 약간 검정색이어서 약간 세련된 느낌까지 나는 것 같아요. 와, 아직 열 팩밖에 안 떴는데 벌써 스타트가 좋네요. 자, 그리고 골비람, 레디바, 포푸니, 스파이럴 에너지, 고릴타, 흑나숭, 또가스, 에몽가, 전룡, 옛무덤. 서로의 플레이어는 각각 패에서 에너지를 포켓몬에게 붙일 때마다 그 포켓몬에게 데미지 카운터를 두 개 올린다. 상대방이 에너지를 붙이면 붙일수록 데미지 카운터가 올라가네요. 하지 그리고 초타입 포켓몬은 제외이기 때문에 흑마 버드렉스랑 또 쓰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탐리스, 메리프, 도토링, 다탱구, 메타그로스 V, 연격 메타그로스 V가 나와줬습니다. 자, 특성 분리펀치 이십 플러스, 동전을 두 번 던져서 앞면이 나온 수 곱하기 이십 데미지를 추가한다. 두 번째 기술 싱크로해머 육십 플러스, 이 포켓몬과 상대 배틀 포켓몬에 붙어있는 에너지의 수가 같으면 구십 데미지를 추가한다. 그러면 총 백오십 데미지가 되-, 되겠네요. 이거 에너지를 두 개만 붙여서 싸우는 강철 타입 포켓몬이 있다면은 상, 삼백 데미지를 줄 수도 있겠네요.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 카드인 것 같습니다. 자, 화살꼬빈, 두까비, 에리본, 즈미, 자, 그리고 체키몽, 두까비, 에리본, 고라파덕, 또도가스, 흑마버드렉스 브이맥스가 나와줬습니다. 이번 칠흑의 가이스트의 메인 포켓몬이기도 하죠. 흑마버드렉스 브이맥스가 나와줬습니다. 자, 특성 명계의 문. 자신의 차례에 한 번 사용할 수 있다. 자신의 패에서 초타입 에너지를 한 장 선택해서 자신의 벤치 포켓몬의 초타입 포켓몬에게 붙인다. 그 뒤 자신의 덱을 두 장 뽑는다. 야, 이거 한 차례에 한 번씩 초타입 에너지를 붙이면서 덱을 두 장까지 드로우할 수 있는, 야, 굉장히 강력한 특성을 가지고 있네요. 자, 그리고 기술. 자, 다이 가이스트 십 플러스. 자신의 필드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초에너지의 개수 곱하기 삼십 데미지를 추가한다. 와, 이거 데미지에 상한이 없기 때문에 에너지가 붙어있으면 붙어있는 만큼 삼백 데미지, 육백 데미지 쭉쭉 올라갈 수 있네요. 이야, 그리고 특성이 초타입 에너지를 붙이는 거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강력하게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자, 보송송, 동챙이, 에리본, 골루그, 포푸니, 깜깜이, 켈리몬. 아, 맞다. 켈리몬도 아까 설명 안 했는데 특성이 굉장히 재밌어요. 색색 변화. 이 포켓몬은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기본 에너지와 같은 타입이 된다. 두 종류 이상의 타입의 기본 에너지가 붙어있다면 각각의 타입이 된다. 그러니까 켈리몬은 어떠한 타입이든 될 수 있는 거예요. 막 에너지가 불이, 불꽃이 붙어있으면 불타입도 될 수 있고, 타입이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가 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카드네요. 자, 가라르 또도가스, 파이어로, 흑마버드렉스 V가 나와줬습니다. 야, 이번 또 흑마버드렉스 V 슈퍼레어랑 V랑 브이맥스까지. 야, 이거 아주 흑마버드렉스 풍년인데요. 흑마버드렉스의 덱을 짜라는 것 같습니다. 자, 불화살빈, 또가스, 오기지개, 연격 두루마리 하늘의 권, 카푸느지느, 오, 오기지개, 고스, 동챙이, 골덕, 칼라마네로, 켈리몬, 레디안, 깜깜이, 카틀레아, 그리고 세레비의 브이맥스가 나와주었습니다. 자, 특성 치유의 숲. 자신의 차례에 한 번 사용할 수 있다. 자신의 풀타입 포켓몬 전원의 에이치피를 각각 이십씩 회복한다. 자, 기술 다이플랜트 백삼십 데미지. 자신의 덱에서 포켓몬을 두 장까지 선택하여 상대방에게 보여주고 패로 가져온다. 그 뒤 덱을 섞는다. 자, 골비락, 두까비, 화살꼬빈, 고스트, 럭키에너지, 에몽가, 모단단계, 사랑둥이, 두비꿀, 팬텀, 캐스풍 빗방울의 모습, 오케이징, 레디바, 카틀레아, 또가스, 켈리몬, 레디안, 깜깜이, 안개의 수정, 요식리스, 탐리스, 뭐 세트로 나왔네요. 때때문어, 보송송, 제브라이카, 니아. 자, 이제 칠흑의 가이스트도 어느덧 마지막 다섯 팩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야, 이거 흑마버드렉스가 너무 잘 나와줘가지고 야, 더 이상 바랄 게 없긴 한데, 자, 떼떼모노, 불화설빈, 메이프, 즈미, 포푸니라, 동챙이, 잎새코, 캐스풍, 다탱구, 옛무덤, 캐스풍 빗방울의 모습, 오케이징, 흑나숭, 전룡, 코바르온, 줄뮤마, 흑나숭, 고라파덕, 정의글러브, 체키몽, 잎새코, 탐리스, 에블립, 국화. 마지막은 오! 마지막을, 마지막 카드를 세레비 V가 장식해줬습니다. 앞서 뽑은 브이맥스와 세트로 나와줬네요. 첫 번째 기술, 자신의 패에서 풀에너지를 원하는 만큼 선택하여 자신의 포켓몬에게 원하는 대로 붙인다. 오? 야, 이거 손패에 풀에너지가 열 장 있으면 열 장을 붙일 수 있는 거네요? 와우. 자, 두 번째 기술, 슬레이백 육십 데미지, 이 포켓몬을 벤치 포켓몬과 교체한다. 야, 이거 초반에 에너지를 막 가져와서 사용한다면 굉장히 좋은 기술인 것 같은데요? 오. 자, 이번 영상에는 칠흑의 가이스트를 한 박스 이렇게 개봉해봤는데요. 자, 칠흑의 가이스트에서 어치르돈 V, 그리고 메타그로스의 V, 그리고 세레비의 V와 세레비 브이맥스 세트로 나왔고요. 자, 그리고 흑마 버드렉스 V, 그리고 흑마 버드렉스 브이맥스, 그리고 대망의 흑마 버드렉스 V의 슈퍼레어까지 나와줬습니다. 흑마 버드렉스 덱을 짜고 싶었는데 흑마 버드렉스 이렇게 많이 나와줘서 너무 좋은데요. 자, 여러분들은 칠흑의 가이스트에서 어떤 카드가 뽑고 싶나요? 댓글로 한번 의견 남겨주세요. 자, 그럼 저희 시즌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만나요.